안녕녕.
안녕냐.
종로 YBM 미친토익 최윤선.
신촌 YBM 미친토익 박인아 강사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난이도 뿅 끝나자마자 엘씨 역대급 헐 왜 이럼 엘씨 이제 큰일 났음. 이제 정말 엘씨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제 보시면 이를 제외하고 다 어려웠습니다. 어땠어요?
맞죠, 맞죠.
음,
오히려 그나마 조금 two가 나왔었는데 삼, 사에서 발음이며 뭐며 어, 힘들었죠.
음, 뭐 사실 뭐 이가 되게 쉬웠다기보단 상대적인 것 같아요. 일단 일, 삼, 사 모두 다 어려웠습니다. 어떤 단어였는지 누구와?
우리 칠칠오의 점수를 갖고 있는 미트코와 함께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요. 네, 지난달 우리 수업 처음 들은 거였죠?
네.
어, 그리고 열공 학생입니다. 자, 함께 우리 단어 보도록 할 건데 칠백칠십 점 이제 어쨌든 칠백 후반대니까 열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노비도장. 여러분도 함께 맞춰 보십시오. Part 일 총 여섯 개 단어.
Screwing a lid onto a container.
Screwing, screwing a lid onto a container. 하나, 둘, 셋.
둘, 셋.
컨테이너 안으로 넣다.
뭐를? Lid.
아, 물품?
자, 일단 screw는 스크루 이렇게 돌린다고 하는 거죠. 뚜껑, lid, 그리고 컨테이너의 통에 뚜껑을 돌리는 중이다. 스크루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여기 마이너스 원 하나 그려주시고 Wiping off some spilled coffee.
네. 다음. Wiping off some spilled coffee.
하나, 둘, 셋.
커피 엎, 엎질러진 걸 닦는 중이다.
Good.
오, 그렇죠. 쏟아진 커피를 닦는 중이다. 다음.
Window ledge.
Window ledge.
하나, 둘, 셋.
명사.
난간? 창, 창문 난.
어, 그렇죠. 창턱, 창틀에 이제 난간. 다음.
Gripping the rails of a fence.
Gripping the rails of a fence.
하나, 둘, 셋.
아, 울타리에,
예.
Rails, railing, handrail.
네, 당황했군요. 울타리 난간을 grip, holding 같은 거죠. 쥔 상태이다. 다음.
Loading a bale of hay.
Loading a bale of hay.
하나, 둘, 셋.
여기 이제 답이었잖아, 이렇게.
아, 얻는 중,
어. 싣고 있는 중이다.
싣고 있는 중이, 어, 자,
네, 건초 더미를. 이 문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맞아.
오답 세 개를 버렸어야 해요. 다음.
Storefront.
Storefront.
하나, 둘, 셋.
정말?
네, 이제 가게 앞쪽에 있는 공간.
<laughs>
틀린 개수 적고 있나요?
마이너스 표시 좀 적고 있어.
에?
진짜로?
세 개 아니었나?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네, 세 개로 가죠.
진정해.
파트 투 단어 총 열 개의 단어입니다. 힘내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좀 너무 긴장했어. 가자!
Heat my food.
Heat my food.
하나, 둘, 셋.
제 음식 좀 데워주세요.
그렇죠.
Good.
그렇죠. 좋습니다. 음식을 데우다. 다음.
That model isn't for sale.
That model isn't for sale.
하나, 둘, 셋.
그 제품 안 팔아요.
Good.
그렇지. For sale. 판매용인 거니까 이 그 모델은 판매용이 아닙니다. 다음.
Impressive.
Impressive.
하나, 둘, 셋.
인상적이다?
음, 인상적인. 음, 다음.
음. Take your pick.
Take your pick.
하나, 둘, 셋.
아, 이거 당신의 choice 하신 거 가져가세요. 어, 어,
네, 뭐 그런 뜻이죠. 하나를 pick해라.
음.
선택해라. 다음.
The rent is high.
The rent is high.
하나, 둘, 셋.
대여비가 비싸요.
네, 그렇죠.
오케이.
렌트 비용이 비싸다. 어, 지금 벌레가 난리가 났네요. <laughs> 다음.
Factor.
Factor.
하나, 둘, 셋. Factor.
네, 요소, 요인.
네. <laughs>
요소, 요인. 다음.
First Tuesday of every month.
First Tuesday of every month.
하나, 둘, 셋.
매달 첫 화요일에.
Good.
그렇죠. 매달 첫 번째 화요일. 다음.
Two summers ago.
Two summers ago.
하나, 둘, 셋.
이 년 전 여름?
음, 그렇죠. 지지난번, 재작년 여름. 다음.
Competent.
Competent.
하나, 둘, 셋.
형용사.
어,
사람이 되게 competent.
유,
참, 참, 아니.
유능한, 능숙한. 다음.
Certified.
Certified.
하나, 둘, 셋.
그 certificate 생각해. 응? Certification 생각해. 그게 되어진. 자, 쉽습니다. 공인된 그런 자격증, 증명서를 가진. 다음. 자, 이제 파트 쓰리. 힘내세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laughs> 자, 갑니다.
파트 쓰리.
Cardio exercise class.
Cardio exercise class.
하나, 둘, 셋.
아, 유산소 운동 교실.
그렇죠.
잘했어.
<laughs> 유산소 운동 수업 강의.
<laughs>
다음.
Wait tables.
Wait tables. Waiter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야 하면서 wait tables. Wait 동사.
하나, 둘, 셋.
Wait가 동사야. 기다리는 거 아니야. Waiter?
이거 파트 원에서 칠백오십 번에서 나온 것 같아.
네, 테이블에 시중을 들다, 서빙하다, 음식을 건네주든 이런 거 모두 다 wait.
음.
그래서 waiter 하면 시중 드는 사람. 다음,
Sources of revenue.
sources of revenue.
하나, 둘, 셋.
Revenue가 뭐죠?
자, 수입의 원천. 그런 수입원 이런 뜻이죠.
네. 다음.
다음.
Allocate.
Allocate.
하나, 둘, 셋.
동사. Allocation, allocate. 퓨, 퓨, 퓨. 땡!
정답이요?
할당하다. 뭐 예산 같은 거 이쪽을 할당하고 뭐 이런 거 있죠. 다음.
Mural.
Mural.
하나, 둘, 셋.
명사. 명사. 벽화. 좀 적고 있나요?
네.
자, 진정하시고요. 다음.
Improve the customer experience.
Improve the customer experience.
고객 만족을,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객 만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고객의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향상, 향상시키다. 다음.
Hold production.
Holding 시켜놔 때 그거 hold production.
하나, 둘, 셋.
제품 제작?
을 holding하는 거 동사.
Hold.
연, 연기시켜요?
뭐 중단하다.
오케이.
그렇죠. 생산을 중단하다. 다음.
Spice container.
Spice container.
하나, 둘, 셋.
컨테이너는 명사고 spice도 명사인데. 네, 향신료의 통, 용기. 다음.
The price seems fair.
The price seems fair.
하나, 둘, 셋.
가격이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가격이 fair, 어, 합리적인, 적당해 보인다. 다음.
Foot traffic.
Foot traffic.
하나, 둘, 셋.
A lot of foot traffic.
아, 사람이 많아요.
그렇죠. 그런 얘기죠.
어.
유동인구, 뭐 사람들의 발이 막 교통.
인정, 인정.
다음. Part four. 자, 갑시다. 최선을 다합시다. 할 수 있다.
Talented artist.
Talented artist.
하나, 둘, 셋.
유능, 아, 전망 있는 화가,
네, 그런 얘기죠. 재능 있는 예술가.
네.
다음.
Source.
Source.
하나, 둘, 셋.
아, 아니?
음.
자, 어떤 sourcing한다, 뭐 얻다, 뭐 받다 이런 뜻이죠. 다음.
Injury rehabilitation.
Injury rehabilitation.
하나, 둘, 셋.
네, 어렵습니다. 부상 회복.
맞아, 어려웠어.
다음.
Testimonial.
Testimonial.
하나, 둘, 셋.
싫어.
자, 추천의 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다음.
Take measurements.
Take measurement.
하나, 둘, 셋.
치수를 재다.
Good.
치수를 재다, 측정하다. 다음.
Be of most interest to.
Be of most interest to.
하나, 둘, 셋.
어떤 느낌이야? 가장
가장, 어, interest.
가장 아,
네, 흥미롭다.
네.
다음.
다음. I have a degree in chemistry.
I have a degree, degree in chemistry.
하나, 둘, 셋.
화학의 학위를 갖고 있어요.
그렇죠.
좋아.
화학 쪽에 학위가 있다. 다음.
Technology security risks.
Technology security risks.
하나, 둘, 셋.
기술 보안 결함 결함이 있다.
Risk는 음,
Risky하다. 아우, 야, 그건 좀 리스크가 있다.
아, 좀 위험 부담이 크다.
어, 그러니.
그렇죠. 기술 보안 위험. 다음.
Extended hours.
Extended hours.
하나, 둘, 셋.
초과 시간?
Extend.
어, 시간 연장.
그렇죠. 연장된 시간, 영업시간. 다음.
Wearable devices.
Wearable devices.
하나, 둘, 셋.
아, 착용 가능한 기기.
그렇죠.
끝.
착용 가능한 기기들.
까지.
자, 너무 긴장 많이 하셨어요. Part one 몇 개 들었습니까?
세 개요.
two, three,
세 개, 다섯 개, 네 개.
four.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쌤이 도와줄게요. 도와주겠어요. 걱정하지 말고. 자, 우리 함께 네, 중요한 단어 또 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외우면 되지.
자, 정말 몰랐었던 게 많았어요? 아니면 그냥 긴장돼서 그랬어요?
그냥 머리가 허해졌어요.
음, 오케이. 저는 정했습니다.
응? 벌써?
네.
골랐어? 하하, 나는 저도 골랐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Extended hours.
Testimonial. 아, 고민했어요.
안 맞았네.
영업, 연장된 영업시간 testimonial. 무슨 뜻이었죠?
추천을.
어, 그 추천의 글 어, 너무나 중요했고, 자, 이게 엘씨뿐 아니라 알씨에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맞아요.
자, 우리 그럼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전체 한번 쫙 다시 듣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crewing a lid onto a container.
screwing a lid onto a container,
Wiping off some spilled coffee.
wiping off some spilled coffee,
Window ledge.
window ledge,
Gripping the rails of a fence.
gripping the rails of a fence,
Loading a bale of hay.
loading a bale of hay,
Storefront.
storefront,
Heat my food.
heat my food,
That model isn't for sale.
that model isn't for sale,
Impressive.
impressive,
Take your pick.
take your pick,
The rent is high.
the rent is high,
Factor.
factor,
First Tuesday of every month.
first Tuesday of every month,
Two summers ago.
two summers ago,
Competent.
competent,
Certified.
certified,
Cardio exercise class.
Cardio exercise class.
Weight tables.
Weight tables.
Sources of revenue.
Sources of revenue.
Allocate.
Allocate.
Mural.
Mural.
Improve the customer experience.
Improve the customer experience.
Hold production.
Hold production.
Spice container.
Spice container.
The price seems fair.
The price seems fair.
Foot traffic.
Foot traffic.
Talented artist.
Talented artist.
Source.
Source.
Injury rehabilitation.
Injury rehabilitation.
Testimonial.
Testimonial.
Take measurements.
Take measurement.
Be of most interest to.
Be of most interest to.
I have a degree in chemistry.
I have a degree in chemistry.
Technology security risks.
Technology security risks.
Extended hours.
Extended hours.
Wearable devices.
Wearable devices. 까지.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고생 많았고 우리 이제 구월 벌써 날씨가 네, 추워지고 있어요.
시원해졌죠? <laughs> 가을이 없어.
아, 이렇게 올해가 가나요? 여러분 후회 없이 단어 꼼꼼하게 외워주시고요. 다 같이 안녕냠 써보겠습니다. 시작.
안녕냐.
안녕녕.
<laughs>